본 교육 동영상은 노인 일자리 참여자분들께 배포해드린 워크북과 함께 비대면 학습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를 통한 교육 시간도 활동 시간으로 인정되오니 참여자분들은 성실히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시 데이터 요금제에 따라 통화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가 되는 환경인지 꼭 확인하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껏 무시해온 사소한 사고들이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가족만 걱정하며 살아왔다면 남은 여정은 스스로를 위해 스스로를 지키며 살아가 봅시다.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가볍게 건강 체조하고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네, 꾹꾹 발바닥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쭉 펴서 그대로 내려볼게요. 자, 무릎을 쭉 펴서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자, 무릎 쭉 펴고 내려주고 무릎 쭉 펴고 내려줍니다. 자, 그대로 다리를 살짝만 올려주시고요. 자, 뒤꿈치는 붙여서 그대로 자, 발목을 돌려주세요. 바깥쪽으로. 네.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안쪽으로 돌려줍니다. 셋, 넷. 자, 뒤꿈치는 붙여서 발끝만 두드려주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들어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위로 한번 쭉 허리 펴서. 자, 무릎을 접어서 그대로 한번 올려줍니다. 자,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자, 내려주시고요. 자, 왼쪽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그대로 내려주시고, 저 무릎 위에 내려줍니다. 자, 왼쪽 무릎 위에 올리고 내려줍니다. 오른쪽 무릎 위에 네, 내려줍니다. 왼쪽 무릎 위에 내려주시고, 자, 손을 의자를 잡아서 눌러주세요. 그대로 두 다리를 쭉 펴겠습니다. 허리는 쭉 펴주시고 그대로 발가락 끝을 무릎 쪽으로 당기면서 발바닥이 보이게 쭉 당겨줍니다. 무릎을 쭉 펴세요. 종아리 아킬레스건 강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발끝을 아래로 내려서 쭉 포인해줍니다. 자, 그대로 당겨주시고요.
자, 쭉 내려주세요. 자, 발가락 끝을 무릎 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대로 내려줍니다. 한 번 더 쭉 당겨주시고 네, 내려줍니다. 그대로 다리를 내려주시고요. 자, 하나씩 올렸다 내렸다 올리고 올리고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올리고 내립니다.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그대로 발바닥끼리 붙여줍니다. 자, 손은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발바닥끼리 부딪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발끝을 한번 더 두드려 다리를 털어줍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안전체조를 하며 업무를 준비해요.
식중독 안전사고 예방 무조건 무조건이야. 네, 안녕하세요. 음식을 먹을 때도 안전하게 식품 안전수칙을 준수해야겠죠? 네, 그렇지 않으면 식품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식품에 관한 안전사고 무엇이 있을까요? 네, 바로 식중독입니다. 바로 5월부터 9월까지 약 4개월간 식중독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기인데요. 연간 식중독 발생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 최근에 들어서는 계절 구분 없이 식중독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참 가까운 질병인 식중독, 어떤 사례가 식중독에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다 보면 일자리에서 주는 점심이 입맛에 맞지 않아서 간식을 싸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런 사례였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며 한 여성 참여자는 쉬는 시간에 먹을 간식을 집에서 팀원들 것까지 싸왔는데요. 이번에도 참여자가 김밥을 간식으로 싸왔는데요. 점심시간 김밥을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판단한 팀원들은 모두 김밥을 먹으며 편하게 이야기하며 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밖에서 근무하다 보니 여름 뙤약볕에 오래 있었던 김밥이 걱정되었던 참여자. 하지만 이내 식중독쯤이야, 배 몇 번 아프고 말겠지 라는 생각에 팀원들과 함께 점심을 들게 되었는데요. 하루가 지나 다음 날이 되어도 탈이 없어서 괜찮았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근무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날 저녁쯤 다들 배가 슬슬 아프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팀원 모두 괴로워하다가 탈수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72시간 내에 올 수 있는 식중독이 있는 줄을 몰랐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고통에 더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결국 모든 팀원이 입원하여 다음날 시설을 도와줄 인원이 갑작스레 줄어들게 되며 수요처에서도 난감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식중독은 개개인에게 피해를 줄 뿐만 아니라 단체에게 경제적인 피해를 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음식을 단체에게 만들어주는 경우에도 단체로 식중독에 걸리면 항의가 들어오며 경제적인 피해가 생기겠죠? 이렇게 신체적인 피해, 경제적인 피해를 입히는 식중독, 공부할 필요가 있는 질병입니다. 특히 시니어층은 면역력이 약해 식중독 질환에 취약하고 회복 속도가 느려 식중독 증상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데요. 식중독 증세가 유지되면 이후엔 탈수로 쓰러질 위험도 있어 각별히 예방해야 합니다. 타 안전사고에 비해 식중독 증상은 아무렇지 않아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니어층은 늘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피해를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식중독이란 식품의 섭취로 인체에 유해한 질병이 발생하는 감염성 질환을 말합니다. 여기서 식품 섭취로 인하여 2인 이상의 사람에게서 감염성 질환을 일으킨 경우를 집단 식중독이라고 하는데요. 학교의 집단급식, 단체 도시락 등의 경우가 많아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중독은 구토형과 설사형으로 나뉩니다. 구토형은 2시간에서 12시간 이내에 증상이 나타나지만 설사형은 24시간에서 72시간의 잠복기를 거쳐 나타납니다. 그러니 음식에서 시큼한 맛이 났다면 괜찮겠지 하고 걱정을 물을 것이 아니라 72시간이 지날 때까지 자신의 증상을 잘 살펴야 합니다. 결국 구토와 설사 모두 급격한 탈수 증세가 올 수 있으니 음식물 맛이 이상했다면 식중독을 의심하고 어떻게 대처할지에 관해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식중독은 사계절 내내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인데요. 그런데 식중독을 발생시키는 균은 계절마다 다릅니다. 여름에는 장염을 일으키는 균이 바닷물에서 살아갑니다. 해수 온도가 상승하는 6월에서 10월에 집중적으로 발생해서 주로 오염된 어패류 및 오징어 등을 충분히 세척하지 않았거나 완전히 익히지 않고 섭취한 경우 어패류의 조리 과정 중 오염된 손, 조리도구, 행주 등으로부터 오염된 식품을 섭취하는 경우에 식중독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여름 식중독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신선한 상태의 어패류를 구매해 신속히 냉장, 냉동 보관해야 합니다.
균은 염분을 따라가는데요. 어패류를 세척할 때 해수를 사용하지 말고 흐르는 수돗물로 2회에서 3회 정도 씻어내야 합니다. 균이 열에 약하므로 속까지 충분히 익도록 가열해야 합니다. 85도 이상으로 1분 이상 가열하고 섭취하도록 합니다. 균 2차 오염을 막기 위해서 칼과 도마는 어패류용을 구분해 사용하고 사용한 조리도구는 세척, 소독해야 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겨울에만 걸리는 겨울 식중독도 있는데요. 식중독에 관해 사람들이 관심이 줄어들어 음식물 관리가 조금만 소홀해도 감염된 음식물이나 음료 섭취로 인해 식중독에 걸릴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겨울 식중독은 오염된 손으로 만든 음식을 섭취했거나 생선, 조개, 굴과 같은 해산물을 날것으로 섭취했을 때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굴로 식중독에 걸리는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사항이 중요합니다. 오염된 손은 개인위생과 관련된 사항인데요. 외출을 했거나 화장실 청소를 하고 난 뒤엔 반드시 흐르는 물과 비누로 손을 씻어야 합니다. 조개류 등 노로바이러스의 감염 우려가 있는 식품은 85도에서 90도 이상으로 가열해서 먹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물은 반드시 끓여 마시고 아이들의 손이 많이 닿는 장난감이나 젖병도 자주 살균해 주어야 합니다. 환자가 설사를 하거나 구토를 한 다음에는 토사물이나 설사에 오염된 옷과 이불은 즉시 세탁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감염자는 회복 후 3일 동안은 음식을 조리하지 말아야 하며 환자에 의해 오염된 식품은 적절한 방법으로 폐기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식중독을 계절별로 예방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식중독 예방의 3원칙을 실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사계절, 어떤 음식이든 이 식중독 예방의 3원칙만 따라해보면 됩니다. 첫 번째, 손을 잘 씻어야 합니다. 식중독은 식품뿐만 아니라 개인 위생에도 철저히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네, 언제나 바쁘게 움직이면서 뭔가를 잡고 나르고 만들다 보니 각종 유해세균과 가장 많이 접촉하는 부위가 되었습니다. 이 손으로 음식을 만지면 세균이 옮겨졌다가 다른 사람에게 전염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쇠고기, 돼지고기, 생선, 샐러드, 과일 등을 손질했거나 청소한 뒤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줘야 합니다. 손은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내는 것만으로도 상당수의 세균과 바이러스를 방지할 수 있으니 요리하기 이전에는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씻도록 합니다.
네, 두 번째, 음식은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여름에는 기온 상승으로 세균이 급증하므로 음식물을 취급할 때 조리할 때보다 더 유의해야 되는데요. 세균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모든 음식물은 익혀서 먹는 게 좋습니다. 혹여 모두 익히기 힘들더라도 여름철 육류와 어패류는 익혀 드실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에 상처가 났을 때는 육류와 어패류를 맨손으로 만지지 말아야 하며 육류와 어패류가 교차 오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칼과 도마를 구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특히 단체 식중독이 일어날 수 있는 학교, 예식장, 구내식당 등 단체 급식에는 나름식 접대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가열 후에 섭취를 가급적 바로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적어도 2시간 내에 배식해야 하며 상온에 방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세척해서 먹어야 합니다. 채소 과일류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세척해야 하는데요. 포장된 부분에서 벗겨내면 잎채소류는 오염된 외피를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3회 이상 세척할 것을 권장합니다. 모든 식재료들은 구분해서 세척해야 하지만 싱크대가 한 개라면 채소류, 육류, 어패류, 가금류 순서대로 세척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가금류에 속하는 생닭 같은 경우에는 가장 위험할 수 있는데요. 생닭을 씻을 때 다른 식재료에 물이 튀지 않게 해야 하며 생닭을 손질한 칼 도마로 채소를 손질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싱크대 사용 전이나 식재료가 바뀔 때마다 세척과 소독을 해야 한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식중독 예방 3원칙만 지킨다면 확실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식중독 예방하기 전에 이미 걸렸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 번째, 물을 많이 마셔야 합니다. 식중독에 걸린 후 잦은 구토, 설사 증세로 우리 몸에서는 수분이 급속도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몸의 수분을 지속적으로 채워주기 위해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주지 않으면 탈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에 걸렸다면 탈수가 일어나지 않게 꾸준히 수분을 섭취해주고 이온 음료를 마셔줍니다. 두 번째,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식중독 증상이나 장염이 나타나면 아랫배가 차가워지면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때 배를 차갑게 하는 것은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겠죠. 이런 행동을 피해주시고 따뜻한 물수건이나 핫팩을 아랫배에 올려줍니다. 이럴 경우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증상 완화 및 치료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자극적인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식중독에 걸렸을 때는 자극적인 음식을 포함해 물이나 이온 음료가 아니면 모든 음식을 피해주는 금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죽이나 미음 위주의 부드러운 음식을 먹어주고 식중독이 심하다면 금식을 하여 뱃속을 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식중독에 걸리면 우리 몸은 제대로 소화 기능을 하지 못하는데요. 이때 유제품을 먹으면 오히려 식중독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식중독의 위험성을 어떻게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을지에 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처럼 식중독은 예방과 대처 방안이 쉬우니 보다 더 주의하여 발생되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식중독 예방을 잘못하여 많은 어린이들에게도 피해를 주게 된 또 다른 사례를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공익활동 사업 중 초등학교 급식 도우미 지원 사업 내에서 있었던 사례입니다.
6월 따스한 하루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던 참여자들은 급식 보조를 도우곤 했는데요. 원체 손이 빠른 참여자들이 많아서 급식은 빠르게 조리되고 따로 보관할 공간이 없으니 실온에서 보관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여름철이 다가올수록 실온에서 2시간 이상 음식을 두는 것은 위험하죠. 결국 어느 날 음식이 조리된 지 2시간이 넘어 음식이 쉬었음에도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초등학생들에게 배식되었습니다. 더운 날씨에 음식이 중간에 상했지만 급식 초반에만 확인했기 때문에 아무도 음식이 오염되었는지 몰랐는데요. 하지만 금세 식중독으로 탈을 일으켰고 결국 초등학교가 비상에 걸렸습니다. 식중독에 걸린 학생들은 구토와 설사로 괴로워하다가 탈수 증상이 생겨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부모님들이 달려와 자녀들을 데려갔고 증상이 심한 학생은 바로 구급차를 불러 병원으로 여러 명 이송을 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의 몸에는 식중독은 금세 탈수까지 이어지는 위험한 질병입니다. 가벼운 경우 하루 이틀 만에 회복이 되기도 합니다만 심할 경우 독소가 제대로 배출이 되지 않아 신장까지 망가지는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린이들은 맛이 이상해도 그냥 먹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는 음식은 한 번 더 세심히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노인 일자리 사업과 관련된 식중독 문제는 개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않는 것이 문제. 주의하고 준비하면 예방할 수 있다.
공익형 노인 일자리 사업 중 노노케어 참여자가 식중독에 걸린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노노케어 참여자분들께 고마워서 음식을 해주는 수혜자분들이 계시곤 했는데요. 네, 그때도 수혜자분이 고생하는 참여자분을 위해서 굴을 준비해 왔다고 합니다. 참여자분들은 굴이야말로 겨울철에 제철 음식이지 하는 생각에 주신 굴을 다 드셨다고 합니다.
해산물이다 보니 맛으로 제대로 구분하기 힘들었는데요. 근데 결국 다음 날 식중독에 걸린 참여자들 생각보다 심한 고통에 출근조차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남들이 주는 음식으로 자신이 식중독이라는 질병을 앓을 수도 있다는 점 꼭 상기해야 합니다. 식중독은 스스로 만든 음식, 개인이 만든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면에서 조심해야 하는 질병입니다. 스스로 원인도 모른 채 식중독에 걸릴 수 있습니다. 언제나 음식을 먹을 때 조심하며 더 이상 먹지 말아야 할 것 같을 땐 중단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발생할 수도 있는 질병, 식중독, 스스로의 부주의, 그 결과는 비단 본인만 힘들어지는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OX 퀴즈를 맞춰보고 오늘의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인 일자리 안전사고 OX 퀴즈. 첫 번째 문제입니다. 식중독 예방에서 손 씻기는 필요 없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식중독에 걸리는 이유 중 하나는 오염된 손으로 인해 음식이 감염돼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리하기 전 손은 흐르는 물로 비누를 사용해서 30초 이상 씻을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식중독은 겨울에는 발생되지 않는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식중독균의 대다수가 겨울을 버티지 못하지만 노로바이러스균은 겨울에도 증식할 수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식중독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겨울에도 철저한 식중독 예방이 필요합니다. 개인의 부주의로 이루어지는 안전사고, 이제는 스스로 예방해야 합니다. 주의와 준비로 만들어가는 건강한 노인 일자리 사업. 여러분과 함께할 미래를 꿈꿔봅니다.